예, 아이고, 체인 퇴비 살포하다가 어이도 우리 친구 빌려가 체인 틀렸는데 그 수레가 했다만 또 오늘 또 체인이 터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포크레인 갖고 미기 갖고 드럼을 퍼, 퍼내고 또 수리를 맡겨야 되겠습니다. 아, 미치겠네, 체인 때문에. 예, 드디어 동네 안에 딸랑놈 항미 엎어진 나락을 지금 비고 있습니다. 아, 이 나락 빌 때가 요즘 비 온다 해가지고 집도 걷고 시금치 파종도 해야 되는데 지금 백천 엄마도 두 명, 세, 세 사람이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엎어진 기라도 우리 동반장이 비주다 보니까 그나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나락이 엎어져가지고 비는데 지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. 도봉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도 차근차근 잘 합니다. 동반장이 아이고, 대단해. 퇴비 살포기 사람이 체인 찾아 먹고 아마 시금치를 이번 주 보기로 했습니다. 네, 급하다 보는 모양이구만. 이, 아니고 지피나 좀 감고 다음 주 퇴비 살포기 만드는 공장에 가지고 와가지고 고쳐야 되겠습니다. 예, 아홉 시가 조금 늦은 시간에 엎어진 나락 비다가 통닭 두 마리 시키고 소주 한 잔 먹고 그리 마무리합니다. 아, 올해같이 좀 올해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.
내가 자만심, 자만심이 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날씨가 안 도와주니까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어제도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내일도 네 시 좀 일찍 일어나 가지고 <clears throat> 일요일 오후부터 비가 온다니까 래끼 뭐 제 집은 비마도 뭐 상관이 없는데 시금치 한다고 친구 또 집을 또 빨리 가면 주라 해가지고 사람은 약속이 중요하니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 힘들긴 힘들어. 이 나라도 자빠져 가지고 일발씩 하면서 그래도 우리 홍반장이 잘합니다. <clears throat> 더 이상 뭐라 하지는 못하겠네. 들어가 씻고 한심 자고 우리 자비 자람 자두 자몽 아 자람 자비 자람 자몽 자두 우리 고양이들하고 또 구름이도 좀 하다가 내일 또 새벽 일찍 나와봐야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